장인 장모님, 지금 집을 팔고 주택연금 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깁니다. 너무 좋은 생각이 아닌가요? 저는 결론적으로 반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연이 왔습니다. 부모님 집 갈아탈까요? 사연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부산에 사는 삼 인 가정의 가장인데 부산 내용은 아닙니다. 이분이 자기의 어떤 상황들을 얘기해 주셨는데 그거는 뺐습니다. 고민을 하는 건요. 장인 장모님, 사연자의 부모님은 주택연금이라든지 이런 걸로 노후 준비가 좀 되어 있는데 장모님, 장인은 노후 준비가 전혀 되지 않았다 걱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인어른은 칠십삼 세, 나이가 조금 있으시죠. 만 칠십삼 세. 그리고 삼 년 전에 완전 퇴직하셨고 국민연금으로 백만 원, 그리고 아내분은 장모님은 만 칠십 세, 둘 다 칠십 세가 넘었습니다. 근데 집을 이십 년째 갖고 계신 집이 있습니다. 바로 마포구의 도화현대 일 차 사십오 평을 이십 년째 거주 중이라고 하십니다. 은퇴 시에 이제 이억 오천 대출을 받았는데 이 중에서 구천만 원 정도를 쓰고 일 점 육억 정도가 남았습니다. 지금 저는 이 이 점 오억은요, 조심해야 되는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이 집이 있지만은 지금 현금 흐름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더 이상 쓰지 않는 구조로 만드는 게 여기서는 되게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은퇴를 하셨잖아요. 나이가 칠십이 넘으셨잖아요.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부동산이 아닙니다. 부동산 가치를 내가 가져가면서 현금 흐름의 균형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분들한테 영끌 해가지고 뭐 강남으로 가라, 뭐 성동구로 가라, 아니면 용산으로 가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생애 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제가 빨강으로 해놓은 것처럼 이 점 오억의 대출이 되게 중요하죠. 이거를 빨리 없애는 부분들이 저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사연을 보내신 부부의 생각은 장인 장모님이 노후가 편안했으면 해서 지금 집을 팔고 경기도에 칠억 정도, 인천 경기라고 적었는데 제가 경기권이라고만 했습니다. 칠억 정도의 아파트를 구입 후 주택연금으로 수령하는 방법을 생각 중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국민연금 백만 원, 주택연금 한 이백만 원에서 한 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깁니다. 너무 좋은 생각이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기준으로 한 세 가지의 전략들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는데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장인 장모님은 아파트 재건축 상승분을 희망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 아파트 도화현대 일 차가 예비 안전 진단이 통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공덕 초역세권이고 예비 안전진단 통과하고 정밀 안전진단 자금을 모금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인 장모님은 재건축 상승분을 좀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겁니다. 결론을 말하면요, 저는 가져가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어, 그럼 현금은 어떡하냐? 좀 기다려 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덕역에 이 아파트는 공덕역 초역세권, 예, 공덕역하고 가깝게 있습니다. 단점은 좀 언덕에 있는 게 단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 아파트 지금 하는 도화 현대 일 차 아파트. 그리고 용적률 상향을 받게 되면 사업성 어느 정도 확보될 것 같아서 정밀안전진단이나 조합 설립까지 끌고 가기를 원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빨간 거를 용적률 상향을 왜 쳤는지 아십니까? 이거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이 용적률을 상향을 하려고 하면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받아야 됩니다. 어, 저는 과거에 이제 공직생활해서 도시계획위원회도 많이 들어갔고 도시계획 심의위원까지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공공에서 형평성을 따지면서 용적률 상향을 뭐 용도 상향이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용적률 상향을 받는 부분들이 만약에 이번에 새로 나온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서 일 점 이 배, 일 점 오 배 정도의 어떤 그 용적률을 올려가는 게 이제 정확하게 통과가 되고 그 대상이 된다면 모를까, 만약에 용도 지역을 바꿔가지고 용적률 상향을 받는다고 하면은 이거는 어려울 수 있겠죠. 근데 용적률 상향을 받으려고 하면은 기존에 남아있는 용적률 플러스 용도 지역 상향이 된다는 걸 좀 의미하는 것 같은데, 역세권이라는 것들을 따진다면, 그래서 뭐 이제 용도 지역의 용적률은 올릴 수 있는 지역이지만은 용도 지역을 상향해서 종상향을 하는 것은 어려운 아파트입니다. 형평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기대하지 마시고 재건축도 너무 기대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어, 가져가는 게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고민이 계속 이어집니다. 저희가 매달 어느 정도 생활비를 드릴 수 있다면은 재건축 초기 이득을 얻고 나오는 게 좋은 것 같긴 하지만은 저희도 생활이 빠듯한 상황이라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활비를 주고 싶은 거죠. 지금 상황은 어, 뭐 이런 겁니다. 이, 이걸 부모님은 재건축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는 어, 도화 현대 일 차를 끝까지 가져가고 싶어 하고, 이제 사연자는 부모님이 어, 경기도나 인천의 칠억짜리 아파트를 구매해서 현금을 조금 더 확보하는 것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두 개를 섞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첫 번째 해결 방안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장인 장모 집에 경기도 인천의 칠억대를 옮긴 후 연금 수령을 한 다음에 월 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고 대출 다 갖고 뭐 다 갖고 한 다음에 여유자금 사 점 육억이 생긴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 어떠냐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전략은 자산 가치를 크게 줄이면서 장기적인 현금 흐름도 적어지게 하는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경기도의 칠억대 집을 옮긴다고 했잖아요. 칠억대의 집을 옮기면요. 그리고 이걸로 주택연금을 수령하면요. 주택연금이 줄어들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마포에 있는 아파트가 십이억 오천이라고 하면은 십이억 오천의 주택연금을 가진다고 하면요. 이거는 칠억대보다 돈이 한 백만 원 이상이 더 나옵니다. 현금 흐름이 늘어나겠죠.
자산도 유지가 되고, 얘도 지금 주택연금을 칠억대를 쓰고 십이억도 주택연금을 쓴다면요, 칠억대의 주택연금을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십이억대 주택연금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가져가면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나중에 해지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마 칠억대의 아파트보다 주택에 대한 어, 수익 규모는 십이억짜리 아파트가 더 클 겁니다. 그러면은 해지를 하고 그때 다른 데 칠억대로 옮겨도 늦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첫 번째 방법은 칠억대로 옮기는 거는 X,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집, 자녀 집, 자녀 집 지금 신청자죠. 우리 집을 매도하고 서울집 매수해서 부모님께 전세를 내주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 집 부산에 있습니다. 이 사연자가 부산의 집을 강서에 있는 명지에 있는 데였나? 얘기를 매도를 한 다음에 돈을 합쳐서 서울집을 매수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돈의 규모상 서울의 집을 좋은 데를 매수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보니까 매수를 하고 부모님한테 전세를 준다고 했는데요. 이것도 저는 결론적으로는 반대. 왜냐하면 뭐 복직을 하고 서울의 신축구 아파트를 구입하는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재정 상황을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규모로는 서울의 신축들 좋은 걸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이걸 하지 말자인데 왜 그러냐? 이게 뭐 재건축보다 빠른 시기에 시세 상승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생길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본인들이 시세 상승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빨간색 부모님도 여유 자금이 생길 것 같다. 근데 현금 흐름은 어떻게 하죠? 현금 흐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아쉽고, 제일 큰 건요, 부모님하고 자식하고 이해관계가 얽히는 게 최소한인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상담자님이 부모님에게 전세를 내주잖아요. 근데 이 집을 갈아타야 될 시기가 있잖아요. 못 갈아탑니다. 왜냐하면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내 재산이 조금 무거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관계를 얽히지 않는 게 우선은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두 가지 이유. 첫 번째는 부모님이 현금 흐름이 확보가 되지 않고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구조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부모와 얽히면은 내가 서울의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는 여건은 마련하지만요, 갈아타기나 옮기는 여건들이 어려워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전략도 저는 어, 반대를 합니다. 지금 사연자가 고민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도화 일의 주택연금을 받고, 예, 찬성합니다. 이거는 어, 재건축이 잘 진행되면 상환하고 주택연금을 해지.
이게 저는 완벽하진 않지만은 조금 이상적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걱정하는 게 뭐냐면요. 기존 대출도 연금 대출로 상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 보증료와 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많이 감소하고 향후 상환 시 부대비용이 너무 커지게 돼서 부담입니다. 이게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받았던 걸 소급 적용을 해가지고 어, 다시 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현재의 이자율, 뭐 지금으로 따지면 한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 사이의 이자율로 그거를 쳐가지고 하게 되면은 돈이 조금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고민할 결론은 뭐냐면 저는 세 번째 방법이 제일 이상적인데 주택연금 해지를 생각하지 않고 가는 게 우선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조금은 긴 호흡을 가지고 어, 도화현대 일 차를 주택연금을 받으면서 재건축의 수혜를 상황을 보면서 이제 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우선은 현금 흐름을 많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이 도화현대는요. 도화현대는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사람들이 뭐가 유리할까를 먼저 판단을 하면요. 지금 이천칠 년 전에, 칠 년 전에 한 오억대, 육억대였던 아파트가 십이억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두 배가 됐네요. 그리고 그냥 칠억대 아파트 아무거나 서울에 있는 거 뽑아봤습니다. 신트리 일, 일 차 일 단지 아파트도 똑같이 이것도 칠억대 지금 아파트인데 시작점이 삼 점 오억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그럼 얘도 똑같이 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는요, 수익률은 똑같습니다. 비슷합니다. 두 배가 올랐으니까. 근데 우리가 가액을 좀 봐야 됩니다. 가액을. 지금 얘는 육억에서 십이억이 올랐으면요, 육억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올랐지만 이게 삼 점 오억이 올랐으면요, 수익률은 똑같지만요, 수익은 되게 큰 겁니다. 어디가? 도화현대 일 차가요. 그러니까 수익의 규모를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데는요, 도화현대 일 차입니다. 도화현대 일 차. 그리고 현금 흐름도 사실은 훨씬 큽니다. 왜 크냐면요, 현금 흐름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입니다. 주택연금으로 간다고 하면은 주택연금이 이제 기준을 조금 알아야 되는데, 이제 주택연금은요, 공시 가격으로 십이억 이하의 물건만 우리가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십 세부터 가능한데 공시가 십이억이 넘어가면요, 대상이 안 됩니다. 근데 공시가 십이억은요, 시가로 십칠억입니다. 한 지금 기준으로 십칠억입니다. 그러니까는 약 십칠억까지도 현재 아파트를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어, 주택연금을. 다만 여기서 아쉬운 건요, 이 돈을요, 십이억이라는 돈요, 시가 기준으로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도록 인정해 주는 건 십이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래되는 시가는 십칠억이라도 십이억까지만 인정해서 현금으로 연금을 주는 겁니다. 주택연금을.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우리 집이 공시가가 지금 칠억대에서 팔억대 사이거든요.
팔억대. 그러면은 여기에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시가는 십이억이잖아요. 십이억이니까 현금 흐름이 지금 삼백삼십만 원 정도, 칠십 세가 넘어갔으니까 삼백삼십만 원 정도 지금 현금 흐름이 생기고 플러스 백만 원, 사백삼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집을 안 팔면은 현금이 삼백만 원 현금이 아니라 백삼십만 원이 더 생기고, 그리고 이거를 가져가면은 가액 자체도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되게 큰 겁니다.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마포를 선택을 해야죠. 이걸 그대로 가져가는 게 훨씬 나아요. 그리고 주택연금을요, 저는 오십 세 하라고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인플레이션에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시점이 중요한데 최소 저는 칠십 세부터는 하셔서 여기에 대해서 수혜를 누리는 게 훨씬 더 인플레이션을 반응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뭐 이제 해지를 한다고 하면 소급이 된다고 하지만요, 인플레이션으로 십이억짜리 아파트가 나중에 십오억이 되었어요. 시, 아, 십칠억이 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십칠억 오천이 되었는데 공시가가 십이억이 넘지 않아요. 그러면은 시세 차익이 났잖아요. 그걸로 소급 적용해서 내가 이자를 냈던 거, 이자를 받았던 것들을 소급 적용하고 또 그 돈으로 어, 나중에 오 년 뒤에 삼 년, 그 이게 바로는 안 됩니다. 오 년 뒤에 주택연금을 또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 사이는 어떡하냐? 그 사이에 또 이런 현금 흐름이 나오는 지피엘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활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여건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핵심 뭐냐? 지금 현재 아파트는 현금 흐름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얘는 십이억 오천의 시세인데 십이억까지만 시세에서, 어, 현금을 주택연금으로, 어, 이자에 대한 부분으로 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받는 최고치를 받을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우선 첫 번째 정리를 하면은 가치 상승이 칠억대보다 십이억대가 빠르다. 수익률이 똑같더라도 수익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거를 가져가는 게 낫다. 두 번째는 칠십 세가 넘었으면 주택연금을 이용해도 되고 주택연금을 이용하는 최적화된 가격이 십이억인데 딱 그 가격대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용하면은 총 사백삼십만 원의 현금 흐름이 나온다는 거고, 이거를 배분을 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 구천만 원을 썼잖아요. 이억 오천인가 육천에서 이제 더 이상 쓰지 말고 여기에서 해결을 하고 나머지, 어, 구천만 원 정도 쓴 거는 조금 갚아 나가도 상관없다 라는 거죠. 그리고 집담보 대출로 했다고 하면요, 요거보다 갚아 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를 주택연금을 할 때 미리 그냥 땡겨서 갚을 수가 있죠. 갚아서 이 현금 흐름 삼백삼십만 원을 조금 줄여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 이렇게 저는 결론적으로 첫 번째 결론은 도화, 도화 현대 일 차를 가져가라는 거, 그리고, 어, 주택연금을 칠십 세가 넘었으니까 활용하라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좀 얘기하고 싶은 게요. 재건축이라는 거에서 초기에 상승분을 가져간다고 했는데 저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오랫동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첫 번째가 재건축이 지나고 사실은 주택이 멸실이 돼도 어, 주택연금의 가입을 관리처분인가 이전에 했다면요. 현금 흐름을 유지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죽을 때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다만 이주비 대출이 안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의 주택연금 해지를, 해지를 하고 난 다음에 갈아타기를 결정해도 되고요. 이주비가 해결될 경우에는 준공까지 가져가서 시세 차익을 누린 후에 이제 이주 준공이 되면 아마도 제 생각컨대 여기가 이제 주택연금에 가입이 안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연금이 가입되는 데를 오 년 뒤에 찾거나 아니면은 그 중간에 지피엘이라든지 이런 걸 활용을 하거나 해서 현금 흐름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축에 대해서는 지금은 초기의 상승분이 아니라 그냥 오랫동안 가져가십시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유지하는 게 어, 유리하고 타이밍상은 주택연금 해지는 이주비 대출이 안 될 경우나 이주비 대출이 해결될 경우에는 시세 차익을 충분히 누리는 준공 후까지 가져가서 갈아타기를 해도 되기 때문에 그냥 끝까지 가져가십시오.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건축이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오래 가져가는 이유가 만약에 이주비 얘기를 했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재건축이 빨리 되지 않아요. 빨리 되지 않아요. 엄청 느리게 됩니다. 송파의 헬리오시티 가락시영 재건축했죠. 이천삼 년도에 조합 설립 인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 사 개월 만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 추진위가 있고 그 추진위 이전에 그 재건축 지정이 있었고 그 지정 이전에 안전진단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 십이 개월 사 개월 플러스 삼 년을 더하면은 십오 년 이후에 이제 그 입주를 한 거겠죠. 그럼 십오 년, 이십 년이 걸리는 거예요. 이십 년이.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서초 안양 재건축에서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가 됐죠. 이것도 어 십이 년 사 개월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게 조합 설립부터 어 분양 시기까지입니다. 분양 시기까지. 그러면 이것도 십이 년 사 개월에서 훨씬 더, 이것도 이십 년 걸렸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에 신금호 파크자이 재개발입니다. 이거는 구 년 일 개월 걸렸습니다. 이것도 조합 설립인가부터. 근데 우리 아파트는 뭐죠? 이제 안전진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밀 안전진단. 그러면 얼마나 걸리겠죠? 물론 빨리 되는 데도 있어요. 반포의 서밋 아파트 있죠? 거기 되게 빨리 됐습니다. 근데 대부분은요, 빨리 못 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냐? 음 아파트 보세요. 안전진단 이후에 사업 시행인가 준비한 데까지 얼마나 걸렸습니까? 지금 안전진단뿐만 아니라 추진위부터 조합 설립인가 이십 년이 걸렸어요. 반포 안신도 추진위가 된 다음부터 뭐 사 년 걸렸는데 안전진단이 이천이 년이고 지금 이제 조합 설립이 된 게 이천십육 년이고 지금 이 보시면 이, 이십이 년이 걸려 있어요. 지금 안전진단 이후에.
산호아파트, 용산의 산호아파트도 안전진단이 이천육 년도에 허가가 났지만 지금 이제 관리처분 준비하고 있어요. 사업시행인가까지 거의 십팔 년이 걸렸죠. 진짜 늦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건축이 너무 빨리 되지 않으니까 초기까지 누리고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뭐 소급 적용해가지고 힘들 걸 걱정을 지금 안 하셔도 됩니다. 십 년, 십오 년 뒤의 일입니다. 그때 되면 인플레이션도 일어나고 가치 상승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가치 상승이 많이 일어난 것보다 비용이 더 빠지진 않을 겁니다. 연금으로 소급해야 되는 비용들이 더 빠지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재건축을 초기에 접근해서 나간다는 것보다 칠억짜리나 또 작은 걸로 가는 것보다 그냥 오랫동안 길게 유지하는 게 저는 훨씬 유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재건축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요. 어, 우리가 현금 흐름이라는 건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거거든요. 어떤 사람은 현금 흐름이 중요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요 자산의 가치를 올리는 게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상담을 하신 분 중에서도 한 분이 어떤 분이 계셨냐면은 어, 현금 흐름을 세팅을 잘 해놨어요. 근데 현금 흐름이 필요 없어요. 월급으로도 먹고 살 수 있어요. 근데 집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현금 흐름을 지금 당장 뺄 수가 없어서 이 현금 흐름을 만약에 뺐다면, 뺄 수만 있다면은 서울에 좋은 집을 살 수가 있어요. 마포에 한강뷰가 나오는 집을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못 빼는 거예요. 삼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 집 가치를 포기한 거거든요. 근데 거꾸로 은퇴하신 분은요, 한강뷰가 아무리 잘 나오더라도 현금 흐름이 없으면요 큰일 납니다. 집이 관리가 안 돼요. 그래서 어떤 포지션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대처와 상황에 대한 어떤 그 접근을 달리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지금, 지금 우리가 상담을 했던 이분은 현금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갈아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금 흐름과 이 거주지를 유지하는 거와 시세 차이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어떤 결합적인 방법이 주택연금을 이용하는 거, 이제 마포의 집을 유지하면서 재건축의 수혜를 누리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재건축을 무서워하지 말고 오랫동안 가져가는 거, 현금 흐름과 이제 자산에 대한 가치를 둘 다 가져가는 거, 이제 이게 이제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칠억의 아파트를 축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마포도화 현대 일 차 아파트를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주택연금을 활용을 하고 해지하는 방법도 어, 많이 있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지의 방법과 비용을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팔십 세 이전에, 어, 그 어머님이 팔십 세 이전, 팔십오 세 이전에 재건축이 완성될 가능성은 매우 작습니다. 미리 짐작하지 말고 상승분 초기 걸 누리겠다 이게 아니라 오랫동안 가져가십시오. 그래서 미리 짐작하지 말고 대응의 영역으로 아드님이 도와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자녀 신청자님께서 서울에 집을 사는 거는 찬성합니다. 이거는 별도로 해야 되는 거고, 부모님 전세를 넣어주는 거는 더 좋은 물건으로 갈아타려고 할 때 장애 요소가 자녀분한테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면 될 수, 안 했으면 어, 좋겠다라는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어, 부모님이 뭐 칠억으로 축소하는 게 또 특히 반대될 수밖에 없는 게요. 이십 년을 사셨다고 했잖아요. 도화 현대 일 차에. 그러면은 그 이십 년을 살 동안 커뮤니티도 형성이 되게 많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칠십 세 어르신들이 떠난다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저희 부모님을 봐도 해운대에 이제 오랫동안 사셨기 때문에 여기서 어딜 가려고 해도 무서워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밥 먹는 사람들, 여행 같이 가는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커뮤니티 형성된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부동산 측면에서 아들의 입장에서는 부동산 측면에서 칠억으로 간다는 걸 좀 생각을 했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재산도 유지하고 커뮤니티도 유지하고 현금 흐름도 더 잘 나오고 할 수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거. 그리고 어, 주택연금은 지금 칠십 세가 넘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집 자체가 십이억 가이기 때문에 어, 수혜를 좀 많이 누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활용하는 거. 현금 흐름과 자산 균형, 커뮤니티 유지. 이렇게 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재건축이 되고 난 다음에 만약에 해지라면 경비 처리를 많이 할 걸 불안해한다고 했죠. 소급 적용되는 거. 주택연금을 받았는데 그거 다 토해내야 되잖아요. 다시 이자도 합쳐가지고. 그거 너무 무서워하지 말라고요. 왜냐하면 십 년, 십오 년 뒤면요, 그거 쓴 것보다 더 많은 가치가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걸 염두한다면은 지금 기준에서 어, 비용들을 어, 무서워하지 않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